삼십여 년 만에 화장실에서 생산한 국산 바나나 감동 비빔밥이 쓰나미를 몰고 올 기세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께서는 화장실을 해우소 또는 변소라고 불렀습니다. 해우소의 뜻을 찬찬히 살펴보면 풀어버린다는 의미를 가진 해자, 해자에 근심을 뜻하는 우자, 그리고 집을 나타내는 소자의 세 글자가 합해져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해주, 해우소는 근심을 털어버리는 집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변소라는 단어도 새겨둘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변자의 뜻입니다. 변이라는 글자는 똥, 오줌을 뜻하기도 하지만 편리처럼 편하다는 뜻도 함께 지닙니다. 이 변자를 분해하면 사람 인자에 고친다는 뜻의 경이라는 글자가 합해진 것임을 알 수가 있지요. 다시 말해서 사람을 고치는 집이 변소인 셈입니다. 인간이 음식을 섭취하여 소화시키면서 에너지와 면역물질 등을 얻은 후 남는 찌꺼기를 비우는 장소인 해우소나 변소의 뜻이 인간의 근심을 없애고 편하게 하는 집이라는 뜻으로 지어졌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래에는 과학 문명의, 문명이 발달하면서 의학기술도 하루가 다르게 진전되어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난치병도 정복이 가능할 것이라는 희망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사소한 질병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감기나 변비 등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직 제대로 된 치료 방법과 특효약이 없다고 할 정도입니다. 맛있는 것을 먹더라도 소화를 잘 시켜서 제대로 배설을 시켜야 그 음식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터인데 입에서만 좋게 느껴질, 느낄 뿐 소화와 배설을 제대로 시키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리 비싸고 맛있는 음식이라 할지라도 평가를 받기는 어렵다는 것이 황금손의 견해인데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이신지요? 옛 어른들의 말씀에 양약고구 이어병이나 충언여기 이어행이라는 이라 즉 좋은 약은 입에는 쓰나 병에는 이롭고 충언은 귀에는 거슬리지만 행동에 이롭다는 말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치고 입에도 딱 맞는 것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몸에 좋은 약은 쓰거나 떫은 맛을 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얼마 전까지 세계 삼 대 장수촌으로 유명했던 일본의 오키나와 사람들이 즐겨 먹던 음식이 여주라는 열매로 담근 김치였습니다. 이 여주는 쓴맛이 매우 강해서 웬만한 사람들이 먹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토록이나 쓴맛이 나는 여주는 당뇨병이나 고혈압을 치료하고 콜레스테롤을 녹여주는 폴리페놀과 사포닌 등 귀한 성분들을 듬뿍 함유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구웠을 때 고소하고 감칠맛을 느끼게 하는 등급이 좋은 소고기 등심이나 채끝살, 돼지 삼겹살 등은 지방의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동물성 지방이 몸에 해롭다는 것은 세상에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우리는 지방 함량이 높은 것일수록 더 많은 돈을 지불하면서 즐겨 먹습니다. 건강에 나쁜 음식일수록 더 많은 돈을 내고 사 먹는 희극을 벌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음식이 비싸고 맛있다고 몸에도 좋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로 하여 황금손은 많은 고뇌에 잠깁니다. 황금손은 젊은 시절 한의학에 뜻을 두고 한의과 대학을 다니기도 하였으나 인류의 수많은 난치성 질병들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고 경험을 쌓아야겠다는 생각에서 한의과 대학을 접어버리고 지구의 오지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인간의 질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동식물을 발굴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열 손가락으로는 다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약성이 많은 식품들을 개발해 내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군계일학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해죽순이라는 걸출한 식물입니다. 해죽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증명된 폴리페놀이 마늘의 이백이십오 배에 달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사포닌은 인삼의 네 배에 가깝습니다. 한마디로 놀라운 효능을 지닌 식품이자 미래의 자원으로 부각되고 있는 의료용 물질이기도 합니다. 수일 전 황금손은 연세가 지긋하신 여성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바로 그 전날 황금손이 개발한 해죽순 감동 비빔밥을 드시고 가셨던 분이었습니다. 그 여성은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황금손에게 말했습니다. 황금손님, 제가 삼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을 했습니다. 화장실에 가기가 늘 두려웠었는데 어제 처음으로 화장실에서 바나나만 한 것을 시원하게 봤습니다. 시간이 일 분도 안 걸렸고요. 사실 해죽순 감동 비빔밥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수천 명에게 시식을 시켰고 그 후로 감동 비빔밥을 드신 분들로부터 똑같은 내용의 전화나 카톡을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해죽순 감동 비빔밥의 이러저러한 여러 장점들도 멋지지만 그보다는 이 비빔밥이 기존의 비빔밥들과는 차원을 달리하는 특별한 맛이 기적을 창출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또한 해죽순 감동 비빔밥 일 인분에는 폴리페놀이 약 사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하루에 필요한 폴리페놀 육백 밀리그램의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무시무시한 양입니다. 폴리페놀은 체내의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킴으로써 당뇨병이나 고혈압, 심장병 등 난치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해죽순 감동 비빔밥은 해죽순을 듬뿍 넣고 만든 감동 고추장으로 맛을 내는 까닭에 그 맛이 매우 좋습니다. 감동 비빔밥 많이 드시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매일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굵직한 바나나를 생산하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죽순 감동 비빔밥을 드시게 되면 말 그대로 화장실이 근심을 덜어주고 편안함을 안겨주는 귀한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해죽순 감동 비빔밥이 무서운 기세로 거대한 쓰나미를 몰아오고 있습니다. 어제 낮에 감동 비빔밥 여직원 한 사람이 황금손에게 했던 말을 옮깁니다. 사장님, 저 감동 비빔밥집에 보름 근무하고 변비가 사라졌어요. 황금손은 출산 절벽을 극복하는 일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새벽도 황금손이 먼저 깨우겠습니다. 해죽순 감동 비비, 비빔밥과 함께 멋진 휴일 되시길요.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이른 새벽에 새벽을 깨우는 사나이 해죽순 개발자 황금손 배대열 올림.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